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만난 삼성전자 갤럭시북 오 프로는 당신의 업무와 여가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 십사 인치 AMOLED 화면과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로 선명하고 부드러운 영상 경험을 제공하며 십육 기가바이트 엘피디디알오엑스 메모리와 인텔 AI 부스트 탑재로 빠르고 원활한 작업이 가능합니다.
Artlist dot i o.
손목이 편하고 조작이 간단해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적으며 블루투스와 custom 기능으로 사용자 맞춤형 환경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손에 쏙 들어오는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이 편리하며 고객들은 손목이 아프지 않고 다루기 쉬운 점에 큰 만족을 표하고 있습니다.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이 결합된 이 노트북은 일상과 업무 모두를 책임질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